이 시간에 우리 예수님 탄생하신 날 기념하면서 우리 어린 생명들의 탄생을 또 축하하고 또 귀한 생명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려고 합니다. 오늘 1부부터 3부 세 번 많은 아이들이 오늘 세례를 받는데, 오늘 2부 시간에는 우리 특별히 네 자녀를 둔 네 가정을 세례를 베풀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2부에는 세 가정은 못 낍니다. 네 가정만 <laughs> 이렇게 했는데, 요즘 우리 인구 절벽, 대한민국은 지금 인구 출산율이 0.84입니다. 아주 OECD 국가 중에서도 바닥인데요. 이렇게 가면 대한민국이 없어진다, 이제 이런 전망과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자녀를 둔 어찌 이 구국 공신들 같은 굉장한 정말 축하할 일이고, 요즘 한 명 키우기도 너무 힘들다고 얘기하는데 네 자녀를 둔 이 가정들, 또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자녀를 많이 낳는 운동들이 좀 일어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이 세례를 베푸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도희 외 세 명입니다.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시고, 우리 이 세례는, 유아 세례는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했던 것처럼 우리 언약의 백성인 우리 그리스도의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이 세례를 우리가 베풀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이제 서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을 여러분들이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 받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교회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귀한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푸기 원합니다. 주님 친히 찾아오셔서 이 어린 생명들 위해 기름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언약의 백성으로 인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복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악과 거짓으로부터 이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진리로 양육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라가는 과정에 모든 삶의 과정 속에 주님이 친히 임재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경건한 부모의 모범을 통하여 거룩한 영향력을 받아 자라갈 수 있도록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균형 잡힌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가 이 땅과 온 인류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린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운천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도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예성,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됐어요? 4명 다 됐나요?
한 번만 더 일어나겠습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김도희 외 3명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장로회 수영로교회 유아세례 교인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시간에는 우리 네 가정을 가진 분들에게 교회가 약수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한 대로 차를 한 대, 유모차를 한 대, 그 다음에 생애 첫 통장 100만 원, 그 다음에 베이비박스 육아용품들이 있는데요. 그것도 박스, 그리고 하여튼 더 있는데 여기 소개가 안 돼 있네. 저기 카시트, 하여튼 그 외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자, 동일합니다. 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협찬을 해주셔서 했는데 내년에는 하여튼 우리 교우들 뭐 사업체 좀 더 해가지고 제가 능력껏 해서 트럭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laughs> 트럭을 하나 동원해서 <laughs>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 내 가정을 위해서 박수로 뜨겁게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